시월아. 손, 손. 어이구, 착하다. 어이구, 착하다. 시월 착하다. 손, 손, 손 주라. 아, 카메라 안 될게. 안 될게. 손. 어이구, 착하다. 어이구, 착하다. 어이구, 착하다. 이야, 니가 카메라 찍는 걸 안 해? 아이고, 참 점잖네. 착하네. 아이고, 인물 잘생겼다, 야. 코가 새까마야 된다. 코가 안 새까노. 아이고, 손 딱 뜨고. 아저한테 손을 떡 쥐고, 잉? 자, 이 손. 저 손, 저 손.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저 손. 저 보자, 보자. 어이구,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. 어, 이쁘다. 게 손 든다. 아이고. 아이고, 착하다. 이야, 카메라 의식하네. 니가 도화살이 있어가지고. 아이고, 쌍꺼풀 딱 짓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오늘 또 만나네. 자, 시월아, 시월아, 뭐 맛있는 거 줄까? 시월아. 어, 어이구, 잘생겼다. 아, 잘생겼다. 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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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어이구, 잘생겼다. 오, 잘생겼다, 잘생겼다. 아이고, 잘생겼다, 어이구, 잘생겼다. 어휴, 잘생겼다, 시월이. 아이고, 잘생겼다. 아, 해봐라, 아. 아, 해봐. 아, 해봐. 어? 아, 해봐. 시월아. 응? 손, 손. 음, 새끼. 또 다음 주 보자, 잉? 어? 얼굴 한번 보자. 얼굴, 얼굴. 지가 아빠 쳐다보고.
아, 요거, 요거 좋은 거 아이가, 이게. 또 좋은 기란다. 아, 진짜 옷에 노나, 이게.